박나래 전 매니저 폭로로 드러난 주사이모의 존재로 인해 샤이니 키 역시 해당 인물과의 관계가 논란인데요. 앞서 주사이모 이서연의 인스타그램에는 키의 반려견으로 유명한 꼼대와 가르송의 사진들과 키의 자택 내부 사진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키와의 인맥 여부가 궁금증을 자아냈었는데 논란이 되자 해당 계정과 게시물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발빠른 네티즌들은 이서연의 인스타그램 팔로잉 연예인 목록까지 모두 파악해 관련 자료들이 이미 퍼질 대로 퍼졌는데요. 이 밖에도 키는 서연 누나라고 하며 주사이모에게 사인해준 앨범들과 평소에도 그저 고맙다는 톡 등 아주 친해 보이는 선물 내역까지 고스란히 남아있어 일반 네티즌은 물론 키의 팬들까지 확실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혼자산다 팬들은 키에게 박나래 주사이모와의 친분설을 해명하라고 촉구하며 성명문을 냈습니다. 팬들은 최근 여러 논란에도 침묵을 지키는 모습에서 그간 보여준 소신과 적지 않은 괴리감을 느끼고 있다. 키의 말과 태도, 책임감과 솔직함, 자기 일을 직업으로서 대하는 자세와 현재 상황을 어떻게 연결해서 바라보고 있는지 본인 목소리로 듣고자 한다. 진솔한 입장을 밝혀주길 정중히 요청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키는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있어 네티즌들은 키 성격에 지금까지 아무 해명도 없는 건 그냥 99% 연관 있다고 밖에 라는 반응입니다. 박나래는 여러 논란으로 인해 나혼자산다 하차 의사를 밝힌 가운데 프로그램 지속 여부와 다른 멤버들의 향후 행보가 주목됩니다.